녹음러 30문답 3, 2, 1, GO! 이름, 성별, 몇 살이야? 어떤 성격? 좋아하는 목소리. 자기 목소리 좋아해? 그럼 내 목소리는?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. 좋아하는 노래, 좋아하는 아티스트, 녹음 경력은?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? 어떤 사람일까? 자세한 설명 부탁해! 직업, 혈액형, 키, 생일, 좋아하는 건? 싫어하는 건? 취미, 무슨 색 좋아해? 이상형은? 카페 재밌어? 어떤 점이? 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! 듀엣 있어? 듀엣 하고 싶어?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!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. 와.
다녀왔습니다. 그 말 하나면 다 알아. 넌 오늘도 얼마나 숨이 찼을지. 무서운 순간도.